자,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인애플입니다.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연구실 알아볼 강좌는 되게 간단합니다. 네, summon 명령어를 통해서 화염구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할 텐데, 어 이거 그냥 summon 치고 fireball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점. 어, 파, 화염구는 그 direction이라고 해서 보는 방향, 그 날아가는 방향을 따로 정해줘야만 네, 소환이 되는데, 어떤 분이 질문을 해주셨어요. 왜 화염구가 소환이 안 되느냐. 그래서 저는 착각을 했죠. 아, 그거 일 점 일일엔 어, 아이템을 어, 아이템 아이디가 전부 바뀌었다. 근데 이제 혹시 몰라서 질문을 해봤습니다. direction 쓰셨냐고. 근데 안 쓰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서 네, 따로 강좌를 한번 올려보도록 합니다. 자, 일단은 summon fireball을 씁니다. Fireball까지는 괜찮아요. 네, 여기 써도 되는데 안, 소환이 안 된다는 점이죠. 제가 아까 말했듯이 direction이라는 태그를 하나 무조건 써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이제 X좌표, Y좌표, Z좌표 이렇게 세 개 써주는데, 이게 날아가는 방향을 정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써져 있는데, 자, 이게 이제 Y좌표 마이너스 일이면 네, 밑으로 날아가는 거고요. 어, 이거 일 마이너스 일로 합시다. 밑으로 날아가는 거고요. 자, X좌표 일로 하면 네, X좌표 일 마이너스 한 칸 아래로, 자, 이렇게 방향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. 그 영영영으로 하시면 제자리에 서 있는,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화염구를 소환할 수 있죠. 뭐 이런 겁니다. Direction 반드시 써줘야 되고요. 이거 이제 dragon, 어, 드, dragon fireball이랑 네, 그 다음 Wither Skull도 따로 이렇게 방향을 써주셔야만 소환이 됩니다. 네, 소환이 안 되죠. 뭐 그런 셈입니다. 예, 이거 왠지 이렇게 딱 찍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네, 남겨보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